애걸복걸하지 마세요. 그런다고 달라질 거였으면 백 번 애걸복걸했을 겁니다. 아이가 말을 배워가는데 관심이 없어 걱정이신가요? 아이의 언어 발달과 상호작용이 걱정되어 클릭하셨다고요? 그렇다면 오늘 이지쌤의 이야기에서 도움 얻어가시기를 바랄게요.
이지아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지아이 언어재활사 이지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 내용은 바로바로 상호언어형 아이들을 돕는 방법에 대해서예요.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 오늘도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들과 하루를 즐겁고 치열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 이지쌤은 언어재활사이다 보니 하루에도 여러 명의 아이들을 만나고는 하는데요. 방금 전 수업을 막 끝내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어요. <laughs> 언어재활사로 하루를 보내면서 만나는 우리 귀염둥이들은 생김새도 기질도 그리고 언어발달 지연의 증상도 다 다양합니다. 또 조금 있다가 집에서 만나게 될 제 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이들이 지금 모두 언어 지연이다라는 공통점이 있을 수 있지만 한 명의 인간이기 때문에 비슷한 문제를 보이는 것 같더라도 아이들마다 다 다른 방식이나 다른 접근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어치료 시간에 아이들을 만날 때 우선 지금 제 눈앞에 있는 이 아이 자체를 제대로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또 다른 아이들을 우리 아이와 빗대거나 아이에게 이상적인 모습을 기대하기보다는 보다 이성적으로 우리 아이 자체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오늘 이야기의 서두가 이렇게 길었던 이유는 이 상호성이 결여되어 있거나 상호성이 많이 적은 언어발달 지연, 무발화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저 이지쌤은 언어발달 지연, 무발화 아이들을 말씀드릴 때 아이들이 보이는 지연의 증상을 분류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이지아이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마 이 분류를 여러 번 들으셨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만약 저 이지쌤을 오늘 처음 만나신 분이라면 언어 지연 아이들의 분류를 설명드린 영상을 꼭 한번 보고 와주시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그 여러 가지 아이들 중에서도 상호 언어형의 특징을 이제 높게 보이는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이지쌤이 상호언어형이라고 부르는 아이들은 어, 일반적인 또래보다 언어 발달이 조금 늦거나 무발화 아동인데, 아이가 의사소통 상황에서 보이는 큰 특징이 바로 타인에게 관심이 적다는 것입니다. 이 상호 언어형에 대한 특징들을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아이가 이 상호 언어형에 어느 정도 해당되는지를 생각하시면서 이지쌤의 이야기를 들어봐 주세요. 상호 언어형 아이들의 핵심적인 특징은 아이가 말을 배우는 시기 때, 그리고 하루하루 의사소통을 할 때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잘 보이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여러분, 상호작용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의사소통에서의 상호작용이라는 개념의 전제는 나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상호작용이라는 단어랑 사람 한 명 조금 안 어울리죠? <laughs> 상호작용이라는 단어는 한 명보다는 두 명 혹은 그 이상이라는 단어가 훨씬 더 잘 어울릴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상호언어형 아이들의 의사소통을 가만히 살펴보면 말이 느리다는 느낌도 있을 수 있지만 둘보다는 혼자의 느낌이 더 강하게 든다는 것이 핵심적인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 상호 언어형이면서 많이 말고 약간의 언어 지연을 보이는 경우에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언어 지연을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어, 아이가 말이 약간 느릴 뿐이지 어떨 때는 말을 굉장히 또 잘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특히 자신이 뭔가를 원할 때, 이럴 때는 말을 꽤나 하는데 그 외에 부모님과 함께 정서를 교류하거나 감정을 나타내는 상황을 보면 표현이 별로 없거나, 우리 아이의 일상을 천천히 들여다보면 상호 언어형 아이들은 표현을 하더라도 그 표현하는 말들이 대부분 자기 위주예요. 자기가 필요한 말만 해요. 정서적으로 아이가 좋아하는 걸 표현한다고 할지라도 아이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표현을 하는데 엄마가 좋아하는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엄마에게 소통을 할 때 우리 아이가 지금 당장 내가 뭔가 필요해서, 지금 당장 느껴지는 내 감정이 중요해서 나와 관련된 것들만 주로 소통합니다. 엄마가 같이 보자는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엄마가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들고 와서 들이밀면 그때서야 관심을 보여요. 노는 것도 어떤 아이들은 같이 놀기는 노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놀이가 자기 위주예요. 아이가 아직 말을 하지 못하는 무발화 수준의 상호 언어형 아이라면 그 아이에게서 보여지는 행동이 자기 위주죠. 감정적 상태를 교류하고 새로운 무언가를 보았을 때 엄마와 함께 교류를 하려는 행동보다는 원할 때 주로 엄마를 찾거나 놀이를 할 때 혼자 놀려고 하거나 하는 특징들을 보여요. 뭐 때때로 아이가 무언가를 엄마한테 이렇게 보여주면서 관심을 공유하려고 할 때도 있기는 한데, 그게 호기심이 있는 새로운 물건이기보다는 자기가 원래 아는 종류의 좋아하는 종류의 그런 물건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렇게 너무너무 걱정되는 우리 상호언어형 아동을 위해서 어른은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상호언어형 아이들이 보이는 핵심적인 특징은 바로 이 상호성이 매우 어려운 경우라는 점이에요. 언어 발달 시기에 우리 아이의 종합적인 언어 능력이 잘 발달하시기를 원하시죠? 그때 빠지면 안 되는 게 사회적 상호작용 능력이에요. 아이들마다 정도는 다르지만 특히 상호언어형 무발화 아동의 경우 상호작용을 해야 한다, 상호성이 필요하다는 것 자체를 모를 수 있어요. 또 상호작용을 해야 한다는 것에 관심 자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팁의 핵심은 이 상호성이라는 것을 아이에게 가르쳐 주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상호성을 아이에게 가르쳐 주어야 한다는 점에서 출발합니다. 일상에서 타인과 교류를 하고 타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내 감정을 공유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결코 우리 아이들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른인 우리는 일상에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것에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교류를 해야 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고 받아들이고 있지만 이 상호 언어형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아이는 자신이 원하는 관심사에만 몰두를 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죠. 이렇게 되면 전반적인 발달이 결코 잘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내가 실제로는 관심이 매우 적더라도 어느 정도는 관심을 보이고 결국 타인과 교류를 해야 한다는 점을 아이가 받아들여야 해요. 그래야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하는 다양한 놀이에도 관심을 가질 것이고 그와 관련해서 배울 수도 있을 것이겠죠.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배우고 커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회성도 능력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다른 사람이나 다른 것에 관심을 잘 가지는 아이도 있고 또 반면에 자기중심적인 기질을 타고나는 아이도 있어요. 그럼 어른과 아이가 함께하는 상황에서 교류를 해야 한다, 관심을 보여야 된다, 이걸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아이가 현재 상호성에 대한 욕구가 전혀 없는 만큼 그 욕구를 만들어주는 게 이지쌤의 첫 번째 방법입니다. 우리 아이가 엄청 필요한 것 혹은 엄청 좋아하는 것을 빌미로 상호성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어른인 우리는 아이를 가르치기 유리한 입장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아이가 뭘 원하는지, 아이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으니까요. 애걸복걸하지 마세요. 그런다고 아이가 잘 따랐다면 백 번 애걸복걸했을 겁니다. 자, 아이가 원하는 것을 준비하세요.
목이 마르다면 주스를, 아이가 티비를 보고 싶어 한다면 리모컨을 준비하면 될 거예요. 그 다음 아이가 현재 할 수 있는 수준의 다양한 행동들 중 하나를 아이에게 시키고 이를 하게 합니다. 아이에게 어떤 행동을 하라고 지시하고 이를 아이가 행하는 것. 이 순간 우리 아이와 어른은 한 번의 상호작용 턴을 거치게 된 셈이 됩니다. 그 행동이 아이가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 좋아요. 아이가 현재 할 수 있는 단어가 몇 가지 없다면 아이가 할 수 있는 단어 중 하나를 고르시고, 아직 아이가 단어를 산출하지 못한다면 우 같은 모음소리도 좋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말소리 행동이 아니라 몸짓 행동도 좋아요. 예쁜 짓도 좋고요. 머리 위 하트도 좋아요. 두 손을 내밀어 달라는 제스처도 좋습니다. 말소리를 내는 행동이던 몸짓 행동이던 중요한 건 현재 우리 아이가 할 수 있는 그 행동을 시키는 것입니다. 상호 언어형 아동의 언어 발달 증진을 위한 첫 단계는 많은 것, 새로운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상호의 개념을 알려주고 학습시키는 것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이 작업을 꾸준히 반복해 주셔야 해요. 아이가 충분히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상호작용을 스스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느낄 때까지 반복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아이가 이 작업에 익숙해지면 그때부터 천천히, 아주 천천히 우리가 알려주고 싶은 보다 레벨 높은 행동에 접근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산출할 수 있는 말이 몇 가지 없어서 우선은 아이가 무언가를 원할 때마다 그것을 어머님들께서 제깍제깍 주시는 게 아니라 엄마라는 소리를 하고 그것을 요구하게 시키는 것이죠. 이때 엄마는 아이에게 말소리를 끄집어내는 것도 필요한 행동이지만 우리 아이가 상호작용, 상호성이 적기 때문에 와, 이지가 이거 갖고 싶어서 엄마 불렀어. 그래, 엄마 불렀구나. 엄마 이거 줄게. 이렇게 아이에게 상호성을 교류하는 충분한 시간과 충분한 제스처를 함께 보여주면서 아이에게 그 물건을 건네주시는 것이죠. 한 번의 턴으로 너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엄마와 상호작용을 이렇게 시작해야 된다 라는 느낌을 아이에게 충분히 전달해 주시고, 아이가 어른에게 충분한 상호성을 보인다는 느낌을 받으셨을 때 그에 대한 반응 또한 어른인 우리는 충분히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무작정 많은 말을 가르치려는 시도를 하기 전에 우선 우리 아이와 약속된 소리들을 통해서 질적인 상호성 그리고 질적인 즐거움을 충분히 느끼시는 시간들을 가진 뒤 천천히 수준을 점차 높여가며 아이에게 단어나 문장 등을 우리는 가르칠 수 있어요. 네, 오늘은 상호 언어형 아동의 언어 발달 증진을 위한 기본적이고 근원적인 개념과 활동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우리는 사실 언어 발달이 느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와 상호를 해야 한다는 거를 이미 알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 작업이 불편하거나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만나고 있는 우리 아이는 아직 이 상호작용의 필요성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결국 어른이 이거 한번 해봐 라고 애원하는 형태가 아닌 미성숙하게나마 우리 아이가 먼저 대화를 시작하는 이 습관을 가정에서 꾸준히 유도해 주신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아이는 보다 다채로운 색깔을 부모에게 표현하게 될 거예요. 네, 오늘 이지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 이지쌤은 다음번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